아, 저희
아, 네, 네, 네.
멘탈 감이 왜 이렇게 떨어졌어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.
사실은 저희 그 Q&A 영상 보셨어요? WELOVE에 올라간 거? 그거 뒤에 원래 이제 비준비하시니 심형진 목사님이랑 어쿠스틱 버전으로 한 거를 원래 붙이려고 했는데 뭐 어떤 다양한 이유로 못 하게 됐어요. 사실 좋은 예배 컨텐츠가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아쉬운 마음이 좀 있어서 힐링 보이스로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, 예. 그치, 그치. 네.
이 컨텐츠는 그 심형진 목사님 허락을 받지는 않았는데 <laughs> 형진아!
<laughs>
예배 때 뒷이야기를 살짝 하고 넘어갈까요?
어, 그쵸, 좋지. 예.
아, 나는 되게 감사했던 게 심형진 목사님 처음 만났을 때 우리 한국에서 뵙고 미국에서 처음 만났잖아. 아, 목사님 뭐 안녕하세요 했는데 목사님이 나 딱 얼굴 보자마자 잘 지냈어? 이러더니 예루살렘아 이러는 거야 나한테.
너한테? 어.
예루살렘이야 막 이래.
어.
그래서 어? 뭐지?
했는데?
이랬는데 뭔 말인지 설명 안 해주셨어 그때.
오, 어.
그러다가 예배 때 이제 아름다우신하고 비준비하시니 이제 넘어가는 풀 영상 보면은 거기서 이제 설명해 주잖아.
그치.
예루살렘아 하나님 찬양하라고 너를 위해서 이제 하나님 비를 준비해 주실 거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 딱 듣는데 소름이 진짜.
그치. 기도 인도하실 때. 응. 응. 떡밥이 풀리면서.
나한테 예루살렘아 하셔가지고 <laughs> 너무 감사했지.
<laughs> 어.
뒷이야기요.
오, 야.
내 원래 꿈이 저기였으니까 그런 시간 있었는데 예배 때 진짜 좋더라고.
그치. 좋네.
너무 감동적이고 그랬는데 저희 한번 <clears throat> 음이 예, 예, 오케이.
그지? 예.
알았어, 갈게. 예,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거지.
아, 네, 네, 네.
오케이. 간다. 아니, 웃으면서 하면 어떡해.
아니, 간다가 뭐예요, 간다가.
<laughs>
아니, 높아요.
예루살렘.
아니, 씨.
야, 야.
뭐 하세요?
예루살렘. 야, 너가 맞춰. 야, 예,
맞나?
예루살렘. 아이씨, 야.
<laughs> 안 너.
아니, 아사. 이렇게.
아니, 한 옥타브를 올려서 부르신다고요.
아, 그럼 내리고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?
아, 그치, 그치.
그치. 예. 아니, G로.
아.
예, 예. 찬송할지어다 맞잖아.
송축할지어다 아니야?
네, 하나님, 네요, 예루살렘아, 뭐를 찬송할지어다.
<laughs>
아, 잠깐만.
송축 아니야?
재림아!
<laughs>
찬송할지어다 맞지?
송축할지어다 아니야? 죄송합니다.
아니, 맞잖아, 이씨. 여다 내 하나님을 감사하로 그 앞에 나가며 야, 씨, 야. 1, 2, 예루살렘 여호와라. 죄송합니다.
너무 죄송하고.
이 힐링 보이스를 하면서 이렇게 뭔가 <laughs> 희화화를 한다거나 이런 목적이 있는 컨텐츠가 아니에요, 이건.
예. 그쵸.
그냥 저희 그냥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가지고 부르다 보니까 나온 건데, 아, 이번 건 내가 생각해도 좀 심하네.
예, 예. 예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아, 네, 우리 예루살렘님들 우함사 계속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만날 때마다 저희한테 우함사 잘 보고 있다고 언제 다시 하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진짜 진짜 힘이 되더라고요.
<laughs> 아, 이게, 예. 예. 아유. 네, 힘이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용기도 생기고, 예.
그래서 네. 네. 그래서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제 새롭게 우함사를 하면서 저희가 결심한 게 하나 있는데 이 자막을 안 넣어요. 네, 왜냐?
더 롱런하기 위해서.
네, 조금 더 요즘에 이제 트렌드가 좀 긴 영상인 거지.
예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디 운전하셔서 가시거나 어디 움직이실 때 그냥 이렇게 들으면서 우리 우함사 뭐 건이랑 퉁이랑 대화하는 거 그냥 들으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어서, 예.
그쵸. 그치, 그치. 그쵸. 예. 뭐 산책 가실 때, 설거지 할 때, 뭐 이런 거 할 때 딱 들으면 좋잖아요.
네, 그래서 저희가 더 좋은 카메라 그리고 더 좋은 마이크로 여러분들과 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그래서 아까 초반에도 얘가 자꾸 오디오 씹어가지고 아, 그러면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
저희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뭐, 아, 둘, 셋.
<laughs> 잠깐 전.
잠깐 좀. 네.